마약 투약 및 구매 혐의로 구속된 가수 겸 배우 박유천이 삼 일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박유천은 이날 오전 열 시께 수원지검으로 가기 위해 그간 수감돼 있던 수원 남부경찰서 유치장을 나섰는데요. 법정 구속됐던 복장 그대로 취재진 앞에 선 박유천은 거짓말을 하게 돼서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말하고 싶었다며 벌을 받아야 할 부분은 벌을 받고 반성하면서 살겠다고 말했습니다. 애초 모든 혐의를 부인하던 박유천은 결백 기자회견 십구 일 만인 지난 사월 이십구일 마약 투약 혐의를 인정했는데요. 추가 자백까지 더해져 박유천의 마약 투약 횟수는 일곱 차례로 늘어났습니다. 이에 박유천은 한때 사랑했던 전 여자친구인 황하나와 함께 나란히 법정에 서게 됐는데요. 다만 두 사람은 마약을 권유한 건 상대방이라며 서로 엇갈린 진술을 하고 있어 경찰이 추가 확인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유천은 경찰 조사에서 지난해 여름과 올해 이월 삼월경 필로폰을 투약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런데 이 년 전에 찍힌 박유천의 다리와 손사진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퍼지면서 일각에선 그가 주장한 것보다 더 이전부터 마약을 투약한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당시에도 화제가 됐던 사진 속 박유천의 다리와 손 곳곳에는 붉은 상처로 가득했고 다른 사진에선 손마디 살갗도 벗겨지고 짓물러 있는데요. 과거 비슷한 시기에 황하나가 쓴 글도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황하나는 이천십칠 년 칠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부디 좋은 것만 보고 욕은 제게만 해달라, 온몸이 썩어가고 있다, 곳곳에 피딱지가 생기고 곪았다며 박유천을 두둔하는 글을 게재했고, 박유천 측 또한 스트레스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져 대상포진을 앓고 있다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박유천이 주장한 대상포진은 신경 다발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한쪽의 신경 부위에 나타나며 보통 몸통의 갈비뼈 사이 신경과 등 쪽, 얼굴, 팔 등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를 두고 대중들은 대상포진이 아닌 불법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상처, 즉 메스버그 현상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한 것인데요. 메스버그는 신체에 벌레가 기어가는 느낌이 들어 통상 심하게 긁게 되기 때문에 온몸에 흉터가 남는 것으로 지난 이천육 년 영화 사생결단에서도 메스버그를 실감나게 그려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배우 추재현이 극중 마약 중독자 역을 맡아 온몸에 벌레가 기어 다니는 듯한 환각 증세를 표현해 보는 이들마저 가려움증을 느끼게 했는데요. 결백 기자회견 십구 일 만에 대국민 사기극으로 밝혀진 박유천의 마약 투약 혐의. 만약 이 년 전 다리 사진도 진실이라면 또다시 거짓말 논란이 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각에선 연이은 거짓말로 실망감을 안긴 박유천의 모습에서 리플리 증후군이 의심된다는 의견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리플리 증후군은 현실 세계를 부정하고 자신이 만든 허구의 세계를 믿으며 상습적으로 거짓말과 행동을 일삼는 반사회적 인격 장애를 말하는데요. 공교롭게도 박유천은 이천십일 년 리플리 증후군을 소재로 한 드라마 미스 리플리에서 주연으로 활약한 바 있죠. 당시 드라마에선 상대역인 배우 이다해가 거짓말에서 비롯된 화려한 성공과 실패를 보여주는 연기를 펼쳤습니다. 리플리 증후군이 의심되는 박유천의 범죄 행위는 구속으로 막을 내린 상황. 이 시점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년 전 박유천의 다리 사진인데요. 이 사진 한 장으로 최초 마약 투약 시점이 훨씬 이전인 것으로 밝혀진다면 박유천의 형량은 더 무거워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박유천의 계속된 거짓말 행보에 그를 향한 대중의 신뢰는 이미 바닥을 친 상태로 그의 다리 사진을 둘러싼 진실 공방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케이스타뉴스 조수희입니다.